자, 무역 클레임의 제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제기할 것이냐. 어, 기본적으로 그냥 막무가내로 뭐 떼쓰는 것도 아니고, 어, 네가 잘못했다 뭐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서 어, 해결이 되는 게 아니겠죠. 예, 그래서 만약에 물품에 하자가 있거나 뭐 문제가 있거나 한다면 내가 그냥 단순하게 내 주관적으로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뭔가 근거나, 아, 어떤 이유를 뒷받침할 수 있는 어떤, 어, 자료, 증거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본적으로 물품에 대한 검사가 이루어져야 돼요. 이 물품이 뭐 불량품인지 아니면 수량이나 중량이나 아니면 뭐 함량이나, 어, 그 성분이나 이런 것들에 문제가 있다든지 했을 때, 에, 객관적인 제삼자인, 어, 공인된 검사기관을 통해서, 어, 검정보고서, 어, 이런 것들을 발급을 받아서 이를 바탕으로, 어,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아, 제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무나 문제를 제기하거나 트집을 잡아서는 안 돼요. 계약 당사자, 계약과 관련해서 이 물품이 문제가 있고, 어, 하자가 있었을 때 그로 인해서 가장 어떤 경제적, 어, 손실이나 피해를 보는 경제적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 문제 제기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무, 무역 클레임을 제기하는 당사자라고 하는 것은, 어, 이해관계인을 말합니다. 어, 어, 이 이해 책임이 있는 사람이어야만 이해관계가 있고, 어, 뭐 어떤, 음, 그러한 어떤 내, 내가 이 물건이 뭔가 문제가 있거나 어떤 성능적인 문제가 있거나 기능적인 문제가 있거나 함량적인 문제가 있을 때 손실을 입는 사람이어야만, 어, 당연히 클레임을 제기할 수가 있겠죠. 예, 그리고, 음, 어, 이 클레임과 관련해서 무역 클레임을 제기할 때 그 어떤, 어떤 계약 위반 행위가 불법적인 행위에 의해서, 어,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 경우에는, 어, 엄격한 책임, 의도적인, 어, 불법 행위 혹은 가실 이런 것들을, 어, 고려해서 누구한테, 누구한테, 예, 피제기자, 그러니까 클레임을 제기하는 사람을 제기자라고 하고요.
영어 표현으로 claimer라고 합니다. 그리고 클레임을 당하는 사람 있죠. 이거를 피제기자라고 해요. 아, 그래서 이 피제기자의 경우에는 뭐 일상 일반적인 어떤 그런 경우에는 이게 계약이 있고 계약에 따라서 뭔가를 이행을 해야 되는 사람이 있으니까 뭐 좀 명확할 수 있는데, 불법 행위이거나 고의 과실이거나 이런 경우에는 딱 그 고의 과실을 한 사람, 불법 행위를 한 사람이 딱 지정돼서 이제 클레임이 제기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음, 자, 그리고 클레임을 제기하는 어떤 방법에는 어, 당연히 나 혼자 어, 문제가 있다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 있는 걸로 끝나면 안 되고 상대방한테 알려야 되겠죠. 그거를 에, 클레임 통지라고 하는 거고, 어, 클레임을 제기할 수 있는 사유가 있다라고 한다면 제기자는 어, 그 피제기자를 확정을 하고, 어, 제가 앞서 얘기해서 이제 피제기자, 아, 클레임을 받는 사람이라고 했죠. 이 피제기자가 누군지가 딱 정해져서 어, 그 사람에게 에, 기한 내에, 만약에 클레임을 제기해야 되는 기한이 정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물건을 받은 날로부터 뭐 삼 주, 아니면 물건을 구매한 날로부터 일 년, 뭐 이런 식으로 기한이 정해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기한 내에 에, 클레임 통지를 하고, 클레임 기한, 그 클레임을 통지하는 기한이 정해져 있지 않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어, 물품의 하자나 이런 것들을 발견한 즉시에 에, 통지하고 나중에 에, 관련된 증빙 서류를 갖추어서 정상적으로 어, 클레임을 제기하면 됩니다. 어, 클레임 통지를 할 때 그 내용 어, 중요합니다. 그냥 너가 잘못했어 이렇게만 보내면 안 되겠죠. 네가 뭘 잘못했는지 정확한 근거와 내용을 기재를 해서 어, 면밀하게 내용을 명확하게 기재해서 클레임을 제기를 해야 되는 것이죠. 음, 관련된 서류를 첨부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어, 그래서 이 클레임 제기 기한과 관련해서는 어, 보통 하, 이 계약을 할 때, 계약을 할 때 언제까지 클레임을 제기할 수 있다라는 내용을 어, 기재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람직합니다. 나중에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그리고 당사자 약정이 없다 하더라도 씨아이에스지의 내용을 보면 어, 물품의 검사는 숏 타임, 그러니까 최대한 단기간 내 즉시 이행을 하고, 그로 인해서 그런 검사를 통해서 물품의 하자를 발견하게 되면 상대방에게 통지는 어, reasonable time, 합리적인 기간 내에 하도록 하고, 그렇다 하더라도 물품이 인도된 날, 물품을 인도, 인도, 물품이, 에, 매수인에게 인도된 날로부터 아무리 늦어도 이 년 이내에, 에, 하자에 대한 어떤 통지를 해야 된다라고, 어, 유엔, 에, 국제물품매매 계약에 대한, 음, 에 대한 협약, 에, 씨아이에스지요. 씨아이에스지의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런 클레임 제기 기한과 관련해서 각국의 법례가 뭐 규정을 정하고 있는데, 이것보다는 사실 예, 보통 무역 계약을 할 때는 클레임 조항이나 이런 뭐 계약 위반과 관련된 구제와 관련된 내용들이 계약서에 보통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내용에 따라서, 어, 클레임을 제기하, 제기하는 기한을, 어, 유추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기-, 기간 안에 상대방에게 문제 제기를 해야 되겠죠. 자, 하자 통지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이게 기한 내에 우리가, 어, 물품의 하자를 발견하고 검사하고 해가지고 상대방에게 클레임을 제기해야 되는데, 만약에 그거를 제대로 하지 않았을 때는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느냐? 어, 내가 제때 상대방의 계약 위반에 대해서 통지를 하지 않고 물품의 하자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지 않았다면 내가 당연한 권리로서 누릴 수 있는 계약 해제권이라든지 상대방에 대한 대금 감액 청구권이라든지 손해배상 청구권이라든지 아니면 대체품이나 하자 보완을 요청할 수 있는 권리를 상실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물품이 인도되고 나서 한 달 내에 문제가 있으면, 어, 클레임을 제기하고 뭐 하자 청구를 하든지 대체품 청구를 하든지 뭐 수리, 유, 유지 보수 수리 청구를 하든지 하도록 계약이 되어 있었다라고 합시다. 그럼 한 달 이내에 해야 돼요. 근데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이 지났어요. 그때 와서 물품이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 물품이 정말, 어, 잘못된 물품을, 물품을 판매하는 사람이 보내준 것인지, 아니면 그, 어, 클레임을 제기하는 사람이 물품을 받아놓고 일 년 동안 보관하고 이 년 동안 사용하고 삼 년 동안, 어, 사용을 하면서 생긴 문제인지 파악할 수가 없어요. 정상적인, 어, 하-, 물품의 하자의 원인이라든지 문제의 원인을 파악할 수 있는 시기를 완전히 지난 다음에, 에, 하자를 얘기를 하면 솔직하게 말해서 black consumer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물품의 하자와 같은 문제에 있어서, 어, 클레임 제기 기한을 정하는 것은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해진, 어, 계약에, 계약이나, 어, 뭐 합의에 의해서 정해진 클레임의 제기 기한이 있다면 그 기한 내에, 에, 반드시 하자 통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고, 그러한 하자 통지가 제대로 이행되지 않게 됐을 때는, 어, 나의 당연한 권리를 행사하는 것이 어렵다. 손해배상 청구하는 것이 불가하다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출소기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출소기한이란 게 뭐냐면 이것도 법률 용어인데 민법에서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기한을 말합니다. 예, 하자통지 기한과 비슷한 의미예요. 어, 그러니까 내가 문제 해결을 위해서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려면, 예, 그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기한 내에, 예, 정해진 법정 기한 내에 해야 되는 거죠. 만약 그 기한이 지난다면, 예를 들어서 물건을 샀는데 한 오 년 뒤에, 한 십 년 뒤에 이 물건이 잘못됐다라고 소송을 제기해요. 당연히 예, 출소기한, 보통 민법이나 상법에서 이런 시효와 관련해서 뭐 삼 년이나 오 년 정도로 인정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 기한을 막 넘어가 버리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제가 한국의 상법 내용을 잠깐 가지고 왔어요. 출소기한을 뭐 따로 우리나라에서 정리한 법은 없는데, 에, 우리나라 상법에 있어서는 어, 채권의 시효로 인해서 소멸하게 되는 소멸 시효 기간의 이전까지 제기, 에, 권리, 뭐 문제 제기나 권리 행사를 할 수 있다. 에, 그리고 만약에 아무런 행위를 하지 않으면 위반 행위로 로부터 위반이 있었을 때부터 민사상으로는 십 년, 상사, 상거래상으로는 오 년, 그 외 재산권은 이십 년이 출소기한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생각해 보면 돼요. 상거래에 있어서는 오 년 안에 제기해야 되는 거고, 그 외 재산권이잖아요. 그 외 재산권은 뭐냐면 이런 뭐 땅이라든지 이런 거 있죠. 어, 땅에 대한 권리를 이십 년 동안 행사하지 않으면, 예, 권리 주장을 못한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예, 그런 내용이 한국의 상법에 있다. 자, 영미법에서는 좀 다르겠죠. 한국법하고 영미법은 뭐 법체계가 좀 다르니까, 영국의 경우에는 출소기한법이란 게 있답니다. 예, 출소기한법에 의해서 단순 계약에는 육 년, 단순 계약은 육 년, 날인 계약에는 십이 년, 이런 것들이 규정이 되어 있고, 미국의 경우에는 각 주별로 어, 출소기한이 정해집니다. 그래서 내용도 달라요. 그래서 이 년에서 이십 년까지 서로 다르다. 각 주별로, state별로, 어, 이 출소기한이 좀 다르다. 그리고, 어, 국제 상품 매매 계약에서의 출소기간에 관한 협약이라는 게 있는데, 뭐 이건 그렇게 유명한지도 않고 뭐 이게 뭐 효력을 가지진 않는데, 보통 뭐 사 년, 예외적으로는 십 년 이런 내용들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뭐 한국법을 적용하든 영미법을 적용하든 미국 그 아니 뭐 아니 협약을 국제 협약을 적용하든 에, 클레임을 제기할 수 있는 기간보다 장기간이 지난 다음에 문제 제기를 한다는 것이 굉장히 나의 권리를 주장함에 있어서 어려움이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에, 매수인의 입장에서는 물품을 받은 즉시 물품을 검사해서, 어, 하자를, 어, 하자에 대해서 자신의 권리, 정당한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자, 그리고 클레임을 제기할 때는 어떻게 할 거냐. 클레임 노트란 것을 뭐 작성을 합니다. 꼭 그게 명칭이 클레임 노트일 필요는 없는데 보통은 뭐 클레임 레터 뭐 이렇게 할 수 있고, 아니면 notice of claim, 뭐, 뭐 통지서, 쉽게 말하면 한국어로 했을 때 클레임 통지서, 클레임 어, 문제 제기, 뭐 이의 제기, 이런 명칭, 어떠한 명칭이든지 간에 에, 상대방에게 내가 어, 문제 제기를 한다, 클레임을 제기한다라는 명확한 의사가 어, 전달이 돼야 됩니다. 어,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어, 어떤 식으로 문제를 해결했으면 좋겠다. 아, 그리고 어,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조속한 해결을 바란다. 뭐 이런 내용을 넣어 가지고 보냅니다. 음. 그리고 클레임 명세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클레임의 내용을 그냥 육하 원칙에 의해서 간단 명료하게 예, 내용을 구성해서 어, 상대방에게 보내는 건데, 여러분들이 요새 뉴스나 뭐 드라마나 뭐 이런 걸 보면 뭐 한국에 이 있어서 한국의 국내 법 체계에서는 뭐 변호사를 통해서 내용 증명을 보낸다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뉴스나 이런 데서. 그 내용 증명이 어, 딱 이렇습니다. 육하 원칙에 의해서 사실을, 사실관계를 어, 적어서 보내는 거예요. 너가 몇 날 며칠에 나랑 어떤 물건을 얼마에 얼마 수량으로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그래서 그 물품이 언제까지 뭐 어디로 와야 되는데 너는 보내지 않았다. 이와 이에 대한 내용을 어, 통보한다. 뭐 이런, 그러니까 그 사실관계, 법률 소송으로 넘어가기 전에 너와 나 사이에 있었던 사실관계에 대해서 변호사가 공증해 주는 거예요. 음, 그게 이제 뭐 내용 증명인데, 예, 그런 것처럼 클레임 명세서도 어, 아주 그 사실 기반으로, 팩트 기반으로 육하 원칙에 의해서 이런, 일어난 일에 대해서 상대방에게 에, 통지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것만 보내면 안 되고, 어, 클레임 레터나 뭐 이런 명세서만 보내면 되는 것이 아니고, 어, 객관적인 입증할 수 있는 서류나 증거물을 들이밀어야 되겠죠. 그게 이제 검정, 감정 보고서라든지 뭐 아니면 그 외 제삼자가 발행한 공인 증서라든지 문서라든지 그런 것들, 예, 그런 것들이 함께 보내져야 될 것이고, 그리고 만약에 손해배상을 청구한다면 어, 손해배상과 관련된 얼마의 손해배상을 청구하는지 뭐 항목별로 내용별로 적어가지고, 어, 독촉하는 서류를 보내야 될 것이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품, 품질증명서라든지 뭐 중량증명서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물품의 거래에 있어서 계약 내용과 상이한 품질이라든지 아니면 계약 내용과 상이한 수량이라 중량이라든지 에, 그런 것들이 물건이 보내졌을 때 거래 상대방에게 이러한 사실들을 입증하고 어, 증빙하기 위해서 보내는 서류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상대방에게 나의 어떤 의사를 전달하기 위한 어, 클레임 레터와 함께 명세서 어, 혹은 검증보고서, 어, 청구서 어, 이런 서류들을 상대방에게 보내는 것으로 클레임과 관련된 행위를 하는 거죠. 자, 그럼 그럼 클레임을 보냈으니까 이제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이 클레임을 해결을 해야 되겠죠. 내가 일방적으로 의견을 보냈어요. 내가 문제 제기를 했어요. 이 내가 일방적으로 제기한 문제 제기에 대해서 거래 상대방이 계약 위반을 한 당사자가 아, 오케이, 내가 잘못했다. 네가 원하는 거, 네가 요구하는 거 내가 이행을 해줄게. 뭐 그러면 사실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법원에 갈 이유도 없고 변호사랑 얘기할 필요도 없고 어, 원만하게 잘 해결할 수 있, 있는 겁니다. 근데 세상 모든 일이 그렇지 않겠죠. 거절한다거나 계약 이행을 거절한다거나 아니면 나는 못하겠다라고 한다거나 아니면 연락이 없다거나 도망간 거죠. 무소식이거나 뭐 반응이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습니다. 에, 그렇게 되면 이 에, 나의 어떤 상대방의 계약 위반으로 인한 나에게 발생한 손해를 해결하는 하기 위해서 에, 클레임을 제기를 했고 이 클레임 해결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분쟁 해결 절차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분쟁 해결 절차에는 이 수업 자체는 우리가 제목이 상사중재가 되어 있고 상사중재를 메인으로 배우지만 분쟁 해결하는 방안에는 꼭 상사중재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상사중재와 다른 뭐 조정이라든지 아니면 어 알선이라든지 아니면 법원을 통해서 해결하는 소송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해결 방법과 해결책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분쟁 해결 방법들인데, 분쟁 해결 제도인데, 그런 분쟁 해결 제도에 대해서 우리가 어, 요번 학기 같이 상사 중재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내용들을 함께 예, 공부하, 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주차 강의는 어, 요 정도로 어, 마무리하도록 하고, 어, 뭐 이 주차는 어, 특별히 예, 뭐 수업 과제를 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별 내용이 없었어요. 내가 생각할 때 뭐 그냥 한번 읽어보면 되고 내용 정리하면 되고, 음, 그래서 어, 이걸로 예, 이 주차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